그녀는 거짓말을 너무 사랑해 등에 출연하고 뮤직뱅크 엠씨로 활약 중인 배우 이서원 씨가 동료 여배우를 성추행하고 흉기로 협박한 혐의를 받고 검찰에 송치됐습니다. 이서원 씨는 동료 여자 연예인과 함께한 술자리에서 키스를 하려고 했지만 거부당했고 후에도 계속 신체 접촉을 하려 했으나 이를 거부하며 남자친구에게 전화를 걸어 도움을 청하자 칼을 들고 협박을 했다고 합니다. 현행범으로 체포된 당시 상당히 술에 취한 상태였는데요. 더 큰 문제는 이런 상황 속에서도 이서원 씨가 한 달 넘도록 방송 활동을 이어간 점입니다. 검찰 조사를 받으면서도 뮤직뱅크 엠씨를 이어갔을 뿐 아니라 드라마 촬영에도 지속적으로 임해 티비엔 드라마 어바웃타임이 첫 방영 직전 봉변을 당했는데요. 이에 어바웃타임 측은 출연 배우를 교체 촬영하고 뮤직뱅크 역시 엠씨 교체 예정이라고 합니다.